목사님을 만난 것이 모든 게 은혜. 무엇을 하든 나는 사람이라네. 교회를 잊으려도 잊혀지잖아. 남은 인생 그리스도 위해 산다네. 생각대로 안 흘러가. 생명은 죽음까지 자라는구나. 원망할 게 전혀 없어. 하나님 계신 곳이 주님 나라. 하나님은 영이시니 자신 표현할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시네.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자리에 찾아오신 구속 주님 나를 포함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해서 죽으신 예수 모든 것이 끝났다네. 하나님 계신 곳이 주님 나라. 야, 참 오랜 시간 끝이 없어 보였던 것이 이 구속복음이 오니까 그 떠났던 모든 사람이 돌아오네요. 우리 한열이 형제가 돌아오고 우리 규경이 자매가 너무 기뻐하고 우리 교회가 기뻐하는 이 현장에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